플래닛코스터 2016년 11월 18일 출시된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긴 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롤러코스터 타이쿤 게임계의 독보적인 1등 게임입니다. 게다가 출시한 지 무려 7년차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을 뛰어넘는 롤러코스터 타이쿤 게임이 없을 정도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자유도와 완성도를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게다가 제대로 즐기기 시작했다면 10시간은 물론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며 완벽에 가까운 동선과 디테일, 설계력이 녹아든 완벽한 놀이공원을 만들겠다는 집념이 발동함으로 인해 몰입감을 넘어서 중독성이 상당히 뛰어난 게임. 오늘은 이 게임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첫인상. 기대가 되었다 안 되었다를 다 떠나서 그냥 신나고 행복했습니다. 롤러코스터 게임이라니, 와, 생각만 해도 에너제틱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게임은 이런 순수한 행복감, 기대감을 저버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도보 제작이면은 제작의 편의성 및 자유도, 상점이나 간단 놀이기구의 종류 및 조정 가능한 디테일한 설정들, 놀이공원에 꽂힌 롤러코스터의 종류와 제작의 자유도 및 트랙 구성도의 수준이 진짜 감격스럽고 고마울 지경입니다. TMI지만 전 실제로도 놀이기구 타는 것을 매우 좋아하는지라 국내 웬만한 놀이기구는 거의 다 타봤고 미국에서도 많은 놀이기구를 즐겨봤지만 아직 못 타본, 심지어 본 적도 없는 놀이기구들을 이렇게 직접 제작하고 간접 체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에 정말 크나큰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던 순수한 행복을 충족시켜준 멋진 게임으로 다가왔습니다. 두 번째, 그래픽. 요즘 게임들 그래픽과 비교한다면 둥글둥글 찰흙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놀이기구나 롤러코스터 자체의 그래픽은 이질감이 크게 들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훌륭하고 오히려 롤러코스터 타이쿤 장르에 걸맞는 부드럽고 가족적인 느낌에 잘 부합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다가 낮과 밤의 상반된 분위기를 잘 살려준 전반적인 그래픽 처리 솜씨 덕분에 낮엔 활기차고 밤에는 묘하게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을 흠뻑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최적화가 좋은 편이 아니지라 관광객 수가 5, 6천 명을 넘어가면은 슬슬 프레임이 버벅이기 시작하며 1만 명이 넘어가는 순간 20, 30프레임 나오는 것에 감사할 지경이 되긴 하지만 관광객 수를 제한하고 즐긴다면은 낮과 밤의 매력이 통통 튀는 환경에서 형형색색 아름다운 조명이 난무하며 내가 구상한 테마에 걸맞는 놀이공원이 운영되는 것을 지켜보는 데 있어서 정말 최고의 만족감과 행복감을 자아내는 그래픽을 제공한다고 감히 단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게임 성향. 챌린지 모드, 스토리 모드를 통해서 일정 퀘스트를 달성하는 방식도 있고 아예 냅다 무한 돈 버전, 즉 샌드박스 모드에서 내가 원하는 놀이공원을 마음껏 꾸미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되었던 간에 결국은 놀이공원을 효율적이고 아름답게 만드는 게임인지라 만약에 섬세한 놀이공원의 제작 과정, 도보 구상 및 세세한 기구, 상점 배치, 직원을 무작정 많이 뽑아봤자 제대로 굴러가는 게 절대 1도 없는 인력 배치 및 관리, 행복과 흥분을 고려하며 시간까지 엄두에 둔 롤러코스터 제작 과정 등등, 이거 신경 쓰고 저거 신경 쓰며 게임하는 건 나랑 안 맞는다, 놀이공원 게임인데 뭐가 이렇게 신경 쓸 게 많냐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으시다면 조금은 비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냥 대충대충 플레이하셔도 공원 운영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볼거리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렇게 플레이하신다면 진정한 재미를 1도 느낄 수 없는 정말 수박 겉핥기로 전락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꼼꼼하게 만들면서 머릿속에 구상한 것을 시각화하는 것에서 오는 재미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강력 추천드리고, 놀이공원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살짝 추천드리지만 꼼꼼하게 뭔가를 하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께는 솔직히 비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지속성. 이건 정말 심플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막 플래닛코스터 2가 나와서 엄청난 퀄리티와 더 높은 자유도, 훌륭한 최적화가 되었다, 이런 게 아니라면은 언제 해도 재밌는 롤러코스터 타이쿤 게임의 절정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DLC 출시가 살짝 붕뜨긴 했지만 이미 출시된 DLC들도 상당히 많고 그래픽이나 자유도, 그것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수많은 도구들이 유저 친화적으로 지원되기 때문에 정말 넘사벽 차기작, 대체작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이 게임은 앞으로도 몇 년이 지나더라도 사랑을 주고받으며 플레이할 수 있는 지속성에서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가져갈 만한 위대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구매 가치. 스팀에서 정가 48,750원, Complete The Collection은 139,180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 할인율이 대단해서 할인기간에 구매하신다면 원작은 만원도 안 할 뿐더러 콜렉션 에디션도 3, 4만원 정도에 구하실 수 있으므로 정말 혜자스러운 가격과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찌 보면은 할인을 그렇게 했는데도 출시가 6년이 훌쩍 넘어가는데도 full DLC edition이 3, 4만원이라는 게 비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제가 한 번 더 호언장담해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이 가격에 구하신다면은 만족도 100%를 넘어서 1000% 찍으실 수 있습니다. 정가로 산 저도 만족스러운걸요. 출시한 지 어느덧 7년차에 접어들었지만 명작은 시간이 지났어도 그 빛을 잃지 않는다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자유도면 자유도, 그래픽이면 그래픽, 테마에 따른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감성까지 이런 게임이야말로 팔방미인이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들 만큼 매력적인 게임 플래닛코스터. 혹시나 저처럼 놀이기구 타는 것도 좋아하시면서 건설, 경영이라는 요소까지 사랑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게임은 정말 꼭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안 하면은 진짜 인생 손해본 느낌이 날 정도라고 감히 단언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